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웨이브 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웨이브 코인이 최근에 저점이 높아지면서 이제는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자, 이 웨이브 코인 차트를 조금 길게 놓고 보게 된다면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이 박스권 안에 갇혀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는데요. 자, 이 기간이 길면 길수록 상단에 있는 이 저항은 상당히 많은 어, 이 강한 저항선이 형성되고 있고요. 반대로 박스 컷 하단 구간에서는 강력한 지지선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통 이런 박스 컷 매매 같은 경우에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패턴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보시는 바와 같이 하단에서는 매수 상단에서는 매도 매수와 매도를 반복적으로만 진행을 하더라도 꾸준하게 수익을 진행할 수가 있어요. 자 지금 같은 경우 에서는 박스권 하단이 얼마예요? 2,000원이고 박스권 상단이 4,000원이기 때문에 박스권 하단 부근에서만 매수를 하더라도 얼마나 수익이다? 100%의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웨이브코인 같은 경우에는 박스권 상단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매수보다는 아무래도 매도의 관점, 이 매도 포지션을 잡아야 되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언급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여러분들 박스권 상단을 확실하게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 매수 타점을 잡거나 아니면 박스권 하단 구간까지 기다려서 이 이처럼 구간에서 나왔을 때이 구간에서 매수 포지션을 잡거나 바로 두가지 매수 타점을 잡을 수가 있고요 현재 구간에서는 그러면은 매수 타점이다 아니다 매수보다는 매도로 대응을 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다 라고 언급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웨이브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여러분들 지금 올라간다라고 해서 무조건 매수 포지션을 잡는게 아니라 확실하게 조금 더 비싸게 주고 사더라도 박스권을 확실하게 돌파하는 과정이 필요한 시점이다 확인이 필요한 그런 시점이다 고 언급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이두 가지를 강조를 해 드리고 있는데 첫 번째, 오랜 기간 동안 박스권을 돌파하지 못하다가 박스권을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올 확률이 높고 두 번째, 신고가를 경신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올 확률이 높다라고 강조를 해 드리고 있죠. 자, 그렇다면은 지금 이 웨이브 코인은 어때요? 박스권 상단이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보다는 확실하게 박스권 상단을 돌파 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 매수 타점을 잡는 게 낫겠죠. 아니면 어디다 2천 원까지 내려왔을 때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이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찾거나 이두 가지의 여러분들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만큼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유롭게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웨이브 코인에 대해서 아마 고민이 되실 거예요. 자, 이 웨이브 코인 현재 여기에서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무래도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웨이브 코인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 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 5873 2372 전화번호로 왜이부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 5873 2372 전화번호로 외이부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거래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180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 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래. 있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뭐50% 16%뭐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실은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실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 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트레스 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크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 5873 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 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망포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룸 네트워크를 공개를 해드려서 100% 이상 수익을 달성했는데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니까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